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웜홀이요. 지금 제가 지속해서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자리, 바로 이 녹색선 200일선 돌파 자리 집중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항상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첫 번째, 정보 입수가 가장 중요하다. 결국에 차트는 보조지표예요. 보조지표. 서브, 말 그대로 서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보가 있는 웜홀이 다시 한번 차트상에서도 200일선을 돌파하면서 이제 급등 직전이다. 여러분들이 빠르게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매수 급소 자리예요. 그 이슈가 바로 뭐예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lockup 일정이잖아요. 지금 세력들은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일정으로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돌라먹고 털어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웜홀코인의 lockup 일정 긴급하게 입수해 왔습니다. 웜홀코인 다음 lockup 일정이 바로 2025년 September예요. 바로 9월 얼마 남지 않았다. 폭등 직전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이 자료 제가 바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돈 벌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 제가 9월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 주신 만큼 제가 투자지원금 바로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지금 선착순으로 하단의 링크 신청만 해주셔도 10만원 바로 입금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미쳤다고 그냥 막 뿌리는 거 아닙니다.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주고 제 채널의 유지 목적이 뭐예요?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가 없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개인끼리 똘똘 뭉치자고 해서 벌써 제 영상 보고 4,000분이 모였어요. 저희는 각개전투로 매수해서 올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혼자 나 지금 이거 1,000만 원, 이거 2,000만 원 절대 평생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한날 한시에 한 종목에 정보가 있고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고 실제 차트의 움직임이 나올 때 우리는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한날 한시에 한 호가를 공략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의 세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개전투가 아닌 세력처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저희 정보방 서로 정보 공유하고 수익 내자고 만든 방이라 100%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물, 선물 가리지 않고 입수해온 모든 정보를 통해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 지켜드리고 확실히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문자 보내드려야 돼요. 문자. 그렇기 때문에 신청만 해주셔도 제가 투자지원금 전달 드리고 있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보 보고 아, 이 정보 좋네 별로네 판단하시고 투자지원금만 받고 나가셔도 됩니다. 그만큼 저 한 대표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000분이 지금 제가 9월 한 달 이렇게 391%의 수익을 내드려도 어때요?
다들 분위기가 좋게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뭐다? 수익이 진짜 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여러분들도 2025년 남은 3개월 동안 제가 확실히 여러분들의 계좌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웜홀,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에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면 그 자리는 상승 초입의 구간이다. 여러분들이 영상 멈춰보시고요. 지금까지 대파동이 나왔던 종목들이 모두 다 200일선 위에서 놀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근데 항상 그 전에 자료가 중요해요. 자료가, 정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정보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들 계신 4,000분 계신 정보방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웜홀코인의 토큰 lockup을 보시면 지금 시장에 46%가 풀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 lockup이 걸려 있는 게 53%인데 이 53%의 물량이 풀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풀린 물량보다 풀릴 물량이 많으니까 시장의 변동폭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이 끝난 웜홀이에요. 단 한 번도 상장 직후에 가로 횡보를 하다가 박스권 아래서 놀아주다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고 삼각수렴의 끝에 장기 평선을 돌파해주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폭발적인 상승력은 아주 강력하다. 웜홀 next lockup 일정, 웜홀 분명히 제가 지금 9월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자료 왜 이렇게 강조드리냐? 바로 최근 크로노스 8월 20일 저희 작전 종목이었죠. 바로 200원 라인이야 매수해 주시면 충분히 lockup 이벤트 존재하니까 여러분들 강한 수익률 잡을 수 있다. 164%의 수익률 충분히 일주일 안에 만들어 드렸습니다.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으신 분 일주일 만에 1000만원 받으신 분 계십니다. 여러분들 정확히 여러분들도 이런 정보를 몰라서 그런 거지 절대 여러분들은 지금 각개전투를 하면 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10년 동안 각개전투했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를 모으기에 만든 채널입니다. 8월 25일 피스네트워크 또한 어때요? 이 200일선 돌파 자리에 슈팅이 나오니까 117%라는 슈팅이 나왔어요. 바로 lockup 일정과 보조지표를 체크하니까 아주 중요한 매수급수였습니다. 자, 여기 next lockup 이벤트 피스네트워크 동일한 자료예요. 어디서 보셨죠? 바로 웜홀이에요. 웜홀의 next lockup 일정 이렇게 9월에 예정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린 만큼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동일한 자료로 100% 이상의 수익률을 잡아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여러분들 이런 정보 보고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호가를 움직이기 시작하면 엄청난 상승률이 나와요. 왜냐? 갑자기 4,000분이 들어와서 호가를 움직이기 시작하면 가만히 있었던 세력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된다고요. 추진을 받는다라는 소리예요. 추진을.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저희 4,000분 계신 정보방 미쳤다고 제가 그냥 투자지원금 10만원씩 드리면서 입장시켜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수익, 나는 아직도 2025년 3개월 남았는데 돈을 정말 많이 손실봤다. 그리고 돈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확실한 수익 받아보시고 저한테도 힘을 실어주세요. 4,000분이 5,000분, 6,000분, 10,000분이 되면 저희 힘이 커져요. 저희 힘이. 그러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 들어오셔서 인원을 채워서 같은 호가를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한 세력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혼자 1억 2천만 원, 몇백만 원 들어가봤자 절대 못 이깁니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제가 말씀드린 이 락업 자료 공개시켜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 공개시켜봤자 많은 분들이 각개전투로 들어가요. 그럼 수급 일정만 꼬이게 된다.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같이 힘을 모아서 똘똘 뭉칠 때요. 지금 불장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업비트가 왜 이렇게 17일 동안 11개의 종목을 상장시켜 줬겠어요. 바로 불장이 오니까 해외에서 이슈 있는 종목 빠르게 상장시켜놓고 수수료피 벌리려고 이슈 있는 코인들 작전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알트 불장 오기 때문에. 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알트 불장 오기 전에 시드 최대한 늘리셔야죠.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뀌죠. 언제까지 300만원, 100만원 갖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때요? 저희 세력의 파워가 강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저 투자지원금 미쳤다고 그냥 드리는 거 아닙니다. 빠르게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돈 벌기 위해 500만 원까지 지원 드리는 거예요. 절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빠르게 들어오셔서 저희 정보방 세력처럼 같이 움직이시면서 남은 2025년 제가 3개월 동안 아, 여러분들이 진짜 이렇게 개인이 매매하면 이길 수가 없구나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